제가 과거에 구약 전체 개요를 두 시간 만에 해달라 뭐 이런 요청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그때는 선교단체, 간사님들, 뭐 어, 교인들 너무나 여러 단체나 모임에서 구약의 개론, 그것도 딱 두 시간, 두 시간 삼십 분 요거를 원하시는 거예요. 성경을 어, 잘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길잡이. 저도 언젠간 책으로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두란노에서 마침 어, 연락이 오고 그게 계기가 돼서 책으로 나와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. 성경에 이제 육십육 권인데 각 권의 개요, 어, 저자, 역사적 배경, 어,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주니까 그 눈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 많은 것들이 보이거든요. 좀 더 앞으로는 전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시편 일 편에 보시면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다 형통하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그렇게 된다면 우리도 삶이 풍성해지는 것은 개런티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동안 해야 할 일은 뭐예요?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. 아는 거예요. 깊이 있게 정말 파악을 해야 돼요. 파야 돼요. 그래야 거기서 더 깊게 하나님도 만날 수 있어요. 우리가 바쁘니까 뭐 긴 입문서를 막 읽고 해석하고 그럴 수는 없으니까 저는 성경 에센스가 최고라고 생각이 들어요. 꼭 끼고 다니면서 또 성경 에센스 읽고 성경 읽고 이런 식으로 이것을 함께 쭉 읽어 나간다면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수준에 다다리리라고 믿습니다.